알럽바 하이볼 다섯 번째 짠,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국민 햄토리 가드 최윤아 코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전 농구 선수, 현재는 쉬고 있는 최윤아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와.
아, 제일 부러워 쉬고 있는. 어, 제일 부러워 쉬고 있는.
우선 이 처음 영상을 보니까 저 굉장히 좀 소름 돋았어요. 예전에 최윤아 코치랑 좀 이제 선수 시절에 봤던 그
아,
음,
모습이 좀 있어서 과거 좀 추억을 좀 되살렸던 것 같은데, 우선 최윤아 코치가 정말 자기 관리를 잘하기로 유명하잖아요. 제보에 의하면 이 하이볼에 나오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했다고 하는데,
네.
어,
네.
계획을 그랬는데 제가 이제 얼마 전에 그 더블유케이비엘 캠프를 다녀오면서 감기에 걸렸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왔습니다.
어, 지금 좀 괜찮으세요?
아니, 지금도 약간 있는데, 네, 그래서 원래는 조금 더 아까 화면에 보셨다시피 저런 모습보다 조금 더 슬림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일단은 오늘은
아,
아, 충분합니다.
실패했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기 관리가 진짜 너무 철저해요, 사실 좀.
음,
어, 그렇군요.
인간미가 없을 만큼.
네, 인간미가 좀 없는 것 같긴 해요.
네.
아직도 몸 관리 그 철저하다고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마지막으로 피자나 콜라 먹은 적 언제입니까?
한 십오 년 넘은 것 같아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세요, 여러분.
<laughs> 콜라는. 아니, 콜라가 몸에 안 좋아서가 아니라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안 먹는 거예요.
네.
또 이게 최윤아 코치가 또 한동안 또 채식주의자였어요.
음.
그래서 식단을 했는데 지금 이제 고기
어,
지금 뭐 육식파죠.
먹나요?
뭐. 지금은 뭐.
아, 지금 바뀌었어요?
네, 지금은, 네, 몰랐어요.
어, 다시 바뀌었어요.
제가 고기를 그렇게 좋아하는지. 제가 채식을 했던 이유는 속이 너무 안 좋았어서 고기를 먹고 몇 번 체했더니 못 먹겠더라고요.
어,
냄새가 나서. 근데 이제 사회생활 하다 보면 고기가 빠질 수가
음,
어, 그렇죠.
없잖아요.
그쵸.
예.
지금 그 이후로는 고기 없이는 저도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어떻게 그렇게 했었는지.
지금이 더 행복하세요?
지금이 더 좋습니다.
아니, 그런
네.
<laughs>
말이죠. 그 고기를 먹은 다음에 콜라 땡기지 않습니까? 콜라?
저 탄산수 그냥 이렇게.
아.
그럼 맥주는?
네.
오.
소맥
어.
평소에 이렇게 좀,
먹어야죠, 소맥.
아.
아, 어.
맥주.
아,
아,
맥주는 조금
약간, 아.
아, 아.
아쉬우니까, 그죠? 맥주는 약간 헛배 부르잖아요.
아니, 저희가 오늘도 최윤아 코치님이 나오신다고 해서 미리 좀 일상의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이렇게 에피타이저로 토크를 하다가 끝날 것 같아가지고 아니, 제가 좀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최윤아 코치의 일상이 담긴 영상 함께 보면서 이야기 더 나눠보겠습니다.
작년에는 알럽바 피디, 메인 피디님이셨습니다.
뭐야? 왜 여기서 카메라를 해?
하나, 둘, 자, 넷, 자,
그렇지.
제가 먼저 투표할게요. 해물찜.
아니, 익명이니까 익명이니까 언니 나가요, 빨리 빨리.
왜냐면 나왔어.
원래 근데 같은 팀에서 아니잖아요.
우리 둘이요? 아니요. 저 옛날 대표팀에.
대표팀에서.
너무 신비주의였어가지고. 언니는 이렇게 언니가 까면 안 되고 저희가 이렇게 벗겨줘야 되는.
하나씩 하나씩.
네.
해물찜이었구나.
언니 하나로 표가 달랐어.
나 할게, 나 할게. 나 원래 이런 거 싫어해. 여기 치킨 할 거야.
그럼 우리 다 치킨으로 가야 되는 거야?
저 해물찜 하죠.
아니야, 네, 내일 하기, 내일 그것도 수비할 때 발가락이 안 띄게 잘 잡, 중심을 잡고 이렇게 들고.
해물찜 할게요. 그렇지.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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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더 들고. 아니, 여기 다리를 운동했는데 반대쪽을 당기면 어떡하니?
처음에는 오른쪽만 몇 번씩 계속 다, 그러니까 얘도 이쪽 오는 애도 오른쪽만 부딪히고. 우리 만약 예를 들어 이렇게 두 명 있으면 처음에 언니가 스타트하면
어. 내가 가가지고 여기서 하나, 둘, 셋, 셋 해, 다섯 해? 다 여기 가가지고.
하고 언니 오면 안 돼. 저 사람이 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 내가 또 저기 가서
다음 사람. 똑같은 얘기 하던데. 똑같은 얘기야. <laughs> 드리블 안 하기로 했어. 드리블 안 하고 리바운드만 하기로 했는데 <laughs> 드리블 안 하기로 하지 않았어요?
아, 드리블 아니야, 이제?
내가 리바운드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볼을 주잖아.
줬어.
그럼 코치님이 뛰어가. 어, 그래서 볼을 가서 또 아니야?
한 사람이 다섯 번 하기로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다시.
열 개씩?
자, 한 사람이 다섯 번 하고 힘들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게 드리블 아니야?
그거 아예 드리블 안 하기로 했다고.
아니.
<laughs> 드리블 안 하기로 했다고. <laughs> 드리블.
아, 근데 그런 거 하지 말자. 진짜 두 개 태우고 이런 거 하지 말자.
왜 뭐 트라우마 있어요?
아니, 너무 약간 노동 같잖아.
어떻게 맨날 즐거울 수가 있어.
<laughs> 돌려야 된다.
저희 저도 프로 딱 와가지고 한 삼, 사 년 차 때까지는 그 휴가 끝나고 오면은 체스트 패스, 바운드, 뭐 one hand 이거
맞아, 맞아. 그거 매, 맞아.
아, 너무 라떼다.
엄청 했어요.
<laughs> 너무 라떼는.
하나, 둘.
우리는 오늘 오후에 여기에서 몸싸움이랑 리바운드하는 연습을 할 거야. 사실 너네가 나중에 프로까지 가서 프로에서 제일 적응 못하는 게 뭐야? 웨이트랑 몸싸움이 제일 적응. 그래서 신입생 때부터 게임을 못 뛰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돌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낮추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땅, 땅. 더 세게, 땅. 너무 약해. 이거 뭐야, 뭐야. 기대는 거야? 기대? 기대는 거야? 춤추는 거 아니잖아. 시작. 다섯 개 세게, 세게. 여기는 세게 막 부딪혀도 돼. 시작.
서로 다쳐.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서로 몸이 이렇게 나가지 않게 일자로, 일자로 보시다. 하나, 둘, 빵! 버틴다는 느낌으로.
밀리지 말고 어떻게 했어? 뒤로 보면서 둘, 셋, 넷, 다섯, 출발.
더 밀어. 하나, 둘, 셋. 숫자 못 세. 네 개밖에 안 했는데 왜 가? 빨리 다시. 부딪히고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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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하나, 둘, 빵, 박스. 하나, 둘, 셋, 넷. 어, 네가 밀리면 어떡해. 하나, 둘, 셋. 어디까지 밀려? 넷, 다섯. 어디까지 밀려?
자, 범핑, 박스. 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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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손 들고, 오케이.
점프! 그래, 그렇지. 에이, 못 잡잖아.
봐봐. 여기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잡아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끌어와야지. 여기서 끌어와야지.
그래도 점프를, 점프를 해가지고 이렇게 잡는 것도 했는데 한 손으로 낚아채라고, 한 손으로. 그래, 잘했어. 이렇게 잘하면서 왜 없어서 그래, 내가? 또 점프 안 한다, 서연아.
자, 배까지 당겨와. 오케이. 좋아. 아이, 너거는 키가 몇이냐, 지금? 위에서 더 위에, 위에.
음, 일단 처음, 처음으로 한번 해보는 건 한데, 일단 김보미 부장이 또 요청을 했고, 여자 농구를 위해서 얼마나 힘쓰고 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자 네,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니, 약간 언니들이, 언니들이 부탁하는 거는 어, 저 안 할게 이러는데, 저보다 이제 동생인데 동생이 뭐 아예 시간 없으면 안 해도 돼요 라고 했는데 시간 있는 거 내가 알 텐데 내가 나 시간 없어서 못 하겠어 이렇게 하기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요? 아, 그게 아니라 이 학교 선생님들의 고충이 뭐냐면 똑같은 얘기고 똑같이 하는데 저 애들이, 얘네들이 저희를 볼 때는 어쨌든 낯설고 무서, 무서울 수도 있잖아요. 처음 보니까. 그러니까 약간 군기가 약간 들어갔듯이 하는데 똑같은 거를 학교 선생님들 하면은 뭐래 뭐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저 엔비에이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엔비에이를 좋아해서 다 그렇게 농구를 할 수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다, 아, 저렇게 농구하면 다 저렇게 뭐 하고 키도 다 저만큼 크고 아, 다 저런 거구나 이랬는데 막상 시작을 해보니까 현실은 에, 그게 아닌 거죠. 그때 당시 막 마이클 조던 있고 막 그때 되게 재밌게 보고 그때 한참 뭐 농구 대잔치 붐, 가장 붐이었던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티비 틀면 뭐 농구 나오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접하게 됐었는데 이제 제가 오빠가 있어서 오빠도 엔비에이 보니까 저도 막 오빠 따라가서 그 막 잡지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뭐 잡지 사가지고 거기 이렇게 홀로그램 카드 그런 거 막 모으고 그런 거 했었죠. 센 게, 아, 센 거 뭐, 센 거 있을 게 있어요. 아예 충 뭐 괜찮습니다. 아까 어떤 애가 와서 저한테 날라차기 봤어요. <laughs> 저한테 이래가지고 아, 이미 저 아이들도 아는구나. 뭐 그래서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어, 그동안 선수로서 그리고 코치로서 많이 응원해 주셨는데 이렇게 또 인, 이렇게 찾아뵙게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 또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회에서 만나요.
아, 방금 영상에서 인터뷰에서 이제 선배가 요청을 했으면은 안 했을 텐데 후배가 부탁해서 들어줬다.
네.
그렇게 참가하게 된 유소년 농구 캠프인데 어떠셨나요? 참가해보니까.
어, 사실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 어린 선수들을 가르쳐 본 적도 없고 또 이박 삼일이 사실 짧은 건 아니어서 근데 딱히 이렇게 피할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오히려 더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사실 최윤아 코치가 이렇게 학생들, 이렇게 선수들을 가르치는 모습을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네.
어, 네.
굉장히 엄격하고 좀 호랑이 같은 모습이 있더라고요.
어.
평소에 이제 본인이 가르치는 스타일은 좀 어떤 스타일인지.
굉장히 재밌게 한 거예요.
아, 저
아,
아,
때가?
저게요?
저 때가?
<laughs> 재밌게보다는 예,
저게요?
어...
그래도 저거는 굉장히 저는 나름
다른 그 엘리트 선수들이 굉장히 좀 무서워한다라는 느낌이 들 만큼
음.
어.
좀 완벽한 모습을 보였다고 느꼈거든요.
아니요. 근데 저는 진짜 무섭게 안 했거든요. 근데 그 저 때 갔을 때도 제가 어떤 학생들한테 이제 얘기를 하고 하면은 말을 안 하는 거예요. 나는 아직 화를 낸 적이 없는데 <laughs> 말을 못 하고 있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저 끝나고 나서 아, 내가 그렇게 표정이 어두운 건 아니 무서운
어.
좀 진지한 표정이라
건지
아니요, 말투가,
그래요.
말투가 무서운 건지
말투가 그랬어요.
아, 아, 말,
오늘 이거, 어, 오늘 이거 못하면 오늘 너네 집에 못 가.
티라서 그래요. 티라서. <laughs>
어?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어, 그럼
어.
아니 그거는 약간 이제 마지막 훈련인데 집중력이 떨어지면 다칠까 봐
무섭지. 아,
네,
혹시 다치면 안 되잖아요.
학생들을
네,
알겠습니다.
위해서.
학생들을 위해서.
네.
아.
네.
이 어린 시절 최윤아를 <laughs> 떠올려 본다면 본인은 좀 어떤 선수였나요?
음.
독했잖아요.
집에 안 갔던 것 같아요. 연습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어,
아.
네.
<gasps>
그냥, 그러니까 저는 좀 세뇌, 세뇌라기보다는 저희 이제 삼촌이 그 체육 선생님이셨는데 제가 운동 이제 시작할 때 늘 얘기해줬던 게 그 많이 들어봤잖아요. 남들, 남들 뭐, 어, 똑같이 하면 안 돼.
음, 잘 때 똑같이 하면 안 된다.
아.
남들 드리블 열 번 칠 때 넌 열한 번 쳐야 돼.
아.
어.
열두 번 쳐야 돼. 이거를. 근데 저는 진짜 그게 좀 순수했었던 건지
아.
음.
맞아, 그렇게 해야지 진짜 잘하는 줄 알았어요. 잘 되는 줄 알았어요.
최윤아 코치 하면은 과거에 이 발차기 사건이 가장 유명하잖아요.
음. 아.
어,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그 대만에 있는 그 선수를 아는데 지금으로 따지면 우리나라의 전주원 코치 정도의
음.
어.
그런 네임드를 가진 선수였어요.
오.
그 선수를 최윤아 코치가 네, 발차기를 하면서 굉장히 좀 이슈를 탔는데 좀 다시 당시 좀 설명을 해주세요.
어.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어, 못 쳤어요. 날라차기를
아, 타격이 되지
아.
<laughs> 타격이 되잖아요.
않았다.
네.
아, 그냥 난 거군요.
그렇죠.
아, 뭐,
어,
날랐죠, 그냥.
아.
약간
그냥 모션만 취했고,
발만, 헛발, 헛발,
헛발질, 헛발질.
헛발질. 네, 결국 헛발만 했고, 못
헛발질.
아.
쳤어요. 네, 그래서 이게 좀 아, 그러니까 아쉽기보다는, 아, 이왕이면 좀 쳤으면 좋았, 네,
멋지게 찼어야 되는데.
아, 이왕이면 좀 타격감을 상대에게.
네. 좀 아쉽죠. 근데 그때 당시에 막 관중들도 많고 그런 상황에서, 어, 좀 그런 쇼맨십?
아.
음.
그 대만 그 상대, 그 선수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그 관중을 막 그렇게 호응하는, 유도하는 그런 쇼맨십들이 되게 많았는데, 근데 그런 게 뭐라고 할까?
음.
좀 자존심이 상했어요. 뭐 예를
아.
아.
들자면 뭐 제가 블로킹을 당했는데 갑자기 제가 엎드려졌는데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막 이렇게 이런
오,
<gasps>
거 하고 이런 거 하는데 어떻게
아, 어.
아.
어, 신경전을 아주 뭐, 예.
막 이제 네 점점 좀 올라오고 있었죠.
아.
근데 경기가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서로 인사를 하는데 제 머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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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대요. 어.
근데 약간 그때
아.
아.
어.
당시에는 뭐 그 선수가 뭐 누군지도 모르고 하는데 아니 왜 내 머리 뭔가 아유 너 고생했다 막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렇죠, 그렇죠.
어.
음.
다시 이제 돌아올 때 이제 가깝게 오는데 제 어깨로 치니까 이제 그쪽 선수가 저를 막 해서
음.
음.
거기서
그러면 이제는 말할 수 있다. 후회했다, 속 시원했다.
조금 후회한 게 귀찮아지는 게 너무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laughs>
아.
아.
다음날 인터뷰를 경기 끝나고 인터뷰를 했는데 한, 한 사오십 명 기자들이 막
어.
어.
와가지고 무슨 청문회처럼 막 그런 거 하고 한번 참을 걸 되게
아. 음.
음.
귀찮게 내가 왜 그랬지? 라고 했는데 시간이 좀 더 지나니까 이게 너무 이슈화 이렇게 될 줄 몰랐죠.
음.
그래서 아쉬운 게 아 그때
음.
더 때렸어야 되는데.
더 때렸어야 되는데.
어, 제대로 쳤어야
<laughs> 제대로 쳤어야
네. 근데
됐는데.
되는데.
아직도 이제 그 선수는 이제 가끔씩 이제 국제대회에 나가고 이렇게 보면은 서로 이제 민망하죠.
음.
약간 네, 민망한
음.
아.
상황인데 그러니까 오히려 그때 더 내가 그럼 좀 더 빠르겠지.
아, <laughs> 좀 더 제대로.
아. <laughs>
네, 좀 더 제대로 이왕이면.
<laughs>
네.
어.
알겠습니다.
최윤아 코치가 그 체구는 되게 작은 편인데 최윤아 코치의 어깨는 크고 넓은 것 같거든요.
어.
어깨를 재러 갈게요.
<laughs>
최윤아 코치의 어깨가 과연 몇 센티미터인지 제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재는 거야? 아니면
고고!
예, 일단 성인 여성 평균 어깨 넓이가 아까 한 삼십오 정도 되, 된다고.
자, 그러면 제가 예, 최윤아 코치의 어깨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네.
예, 예, 줄자 보이시죠? 예, 줄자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네, 봉제선까지
오.
어, 왜, 왜, 왜 놀라는 거야? 그렇게
오, 아니 저
네,
넓어?
왜, 왜, 왜?
숫자가 살짝 보이는데.
삼, 삼 넘죠?
예, 딱 나왔습니다. 네.
사?
어.
사, 일, 이?
사십?
아, 자, 어, 제 손톱 끝이 가리키는 예, 숫자
와, 사십오.
<gasps> 사십오. 그래도 생, 생각보다 그렇게 넓진 않은데?
사십오입니다. 네, 사십오 센티미터.
아, 네, 저 정도 예상했어요.
네, 사십오
어.
네, 사십.
센티미터. 네.
그러면 김은혜 위원도 한번 재볼까요?
<laughs>
아, 그렇죠. 예, 제가 일어선 김에.
<laughs> 네.
네.
아, 나 오늘 가로 스트라이프 입어가지고 넓어 보이는 거지 그렇게 넓지 않을 수도 있어.
<laughs> 네. <laughs> 네. 네. 아니, 근데 오늘 왜 이 가로 스트라이프를 입고 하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 여기, 여기,
아니.
없네.
자, 자, 여기, 여기서부터요.
네, 네.
잘 재주세요.
네?
여기,
정확히,
아니,
여기, 여기.
정확히.
아니요. 아니, 그, 제가.
아니, 아니, 옷의 끝이 아니라 지금 여기야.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아니, 아니. 제가, 제가 집행관이기 때문에 요, 요, 이게, 요, 요, 예. 어깨 내리시고. 자, 다시 갑니다. 아, 예. 자, 김은혜 위원의 어깨 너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아, 근데 너무 멀리 잡지 말아요.
아니, 아니, 뭐, 머리 안 잡았어.
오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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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아니야. 근데
완료가 됐습니다.
<laughs> 저 입꼬리 올라가는 거 봐.
와!
<laughs>
케이비에스엔 해설 여신 김은혜 위원의 어깨 너비 오십이 센티미터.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좀 잘못 잰 것 같아요. 솔직히 보세요.
네, 그러면 사십오 센티미터,
와.
네.
오십이 센티미터 나왔는데 그러면 웅캐님도 한번.
그렇게, 근데 그렇게 많이 차이 난다고요?
아니, 근데 언니 키가 있으니까.
키가 크셔가지고.
네.
그러면 저는 사십오 이상 오십이 이하가 나오면 딱 괜찮은 거네. 그쵸?
줄자 좀 줘보세요.
네.
자, 뒤돌아보세요. <laughs>
<laughs> 너무 지금 그게 재미를 위하시는 것 같은데 뭐.
어떡해. 어떡해, 나 봤어.
어떡해.
나 봤어, 어떡해.
어떡해. 어,
자, 저의 어깨 너비는 아, 사십사, 사십사,
와.
최윤아 코치보다 좁네?
사십사.
사십사.
아, 뭐야, 내가
아, 일 센티미터 제가.
<laughs> 아니, 근데, 근데 나랑 그렇게 차이가 난다고?
아, 일단 지금 화면에 투샷이 잡히고 있는데 아마
어, 진짜.
네네. 아, 아, 아.
시청자분들이 알아서 판단을 해주시지 않을까.
아, 나 속상하다, 되게.
음, 예. 아, 어깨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어깨 얘기는 네, 여기서 <laughs> 예, 접도록 하고, 예, 최윤아 코치와 좀, 예, 조금 더, 예, 심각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프로에 오기 전에 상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프로에 가면 뭐 어떻게 뭐 플레이할 수 있겠지. 이런 상상과 실제로 와봤을 때 어떤 차이가 좀 있던가요?
너무 많이 차이가 나가지고 그때 약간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오.
네, 너무 일단은 언니들도 힘도 굉장히
어떤 부분일까요?
어.
세고 키도 크고 또 언니들 나름의 그, 나름의 그 노련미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내가 생각한 대로 왜 이게 안 되지?
음.
어.
근데 그때 좀 많이 멘탈이 무너졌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음.
어, 이런, 이런 고등학교 때 학교 때 이러, 이랬으면 다 했는데 왜 이게 안 되지?
음.
막 이런 것도 많고 프로에 왔는데 신장들이 이제 크다 보니까 완전히 농구가 다르, 다르, 다르게 느껴졌었어요.
음.
음.
음. 돌이켜보면 이 선수 시절의 목표를 좀 어느 정도 이뤘다고 생각을 해요?
팔, 구십 퍼센트는 다 이뤘던 것 같아요. 네.
오.
어.
그럼 그 나머지가 궁금해요.
아, 나머지는, 예.
음.
좀 더 제가 국가대표에 대한 그런 꿈들이 더 많이 있었는데
음.
음.
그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고 부상으로 많이 좀 참가를 못했어서.
음.
음.
마지막에 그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 때 국가대표가 원래 처음에 발탁이 됐다가 부상으로 인해서 또 이렇게 나가고 그때 되게
맞아요. 네. 네네.
음.
아쉬웠을 것 같아요. 당시 우승을 했잖아요.
그쵸. 근데 우승을 뭐 이런 걸 떠나서 국제대회를 국내에서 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음.
그리고 이천, 이천십사 년 그때 아시안게임이 어떻게 보면은 어, 내 농, 국가대표 그런 내 농구 인생에서 좀 뭔가 좀 대미를 장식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되게 기대도 있었고 꿈도 있었기 때문에 좀 많이 아쉬-, 아쉬웠던 것 같고, 근데 돌이켜보면 좀 뭔가 아쉬움이 남아야 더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음.
아.
음.
어. 근데 오늘 방송에서 제일 많이 한 말 뭔지 아세요? 돌이켜보면.
돌이켜보면. 아.
어.
아, 안 오니까요, 뭐 이거는. 네.
아까 돌이켜보면 얘기 또 그 사담으로
뭔가. 네.
뭐, 뭐요?
말할 때 있었어요. 과거로 가면 그 선수를 다시 할래 안 할래
그러니까요. 음.
아, 맞아, 맞아.
얘기했잖아요.
어.
근데 저한테 물어보고 대답을 안
했었어요.
어, 그래요.
했는데 선수를 다시 하고 싶어요?
그거 궁금하다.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안 할 것 같아요.
왜요?
아니, 선수 때는 그런 질문을 받으면 어, 저는 뭐 더 돌아와서 열심히 하겠다,
어.
음.
음.
뭐 더 다르게 하겠다 했는데 이제 은퇴한 지 한 육, 칠 년, 칠 년 정도 지나니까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음.
너무 힘들었고 굉장히 쉽지 않은 길이었는데 어떻게 운이 좋게 잘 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근데 아, 다시 태어나면 다른 거 하고 싶어요.
아, 그만큼 또 그 시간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셨으니까 이런 얘기를 또 하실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드는데.
네. 아니요, 아니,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어때요?
다른 거 뭐 하고 싶으신데요?
어때요? 제 포장.
다른 거? 아,
어.
어, 다른 거?
포장을 잘해주셨는데.
아, 그래요? 아니, 그럼 다른 거는 안 되는 걸로.
뭐 유튜버 이런 거, 유튜버.
유튜버!
<laughs> 아니, 장난이고.
<laughs> 아, 뭐야? 아, 너무 웃겨.
어.
어.
아, 좀 더 다른 쪽으로.
그럼 방송에도 욕심이 있다는
아, 지금이라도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건데.
하세요.
네?
유튜브.
아니에요.
아니, 저희가 <laughs> 영상을 봐야 되는데 <laughs> 지금 이렇게 진짜로 친분이 너무 두터우신 분들이랑 함께 하다 보니까 말이 끝나질 않는데 두 번째 영상에 또 폭로가 준비가 돼 있다고 하거든요. 굉장히 궁금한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최윤아 코치님 알아요? 저 뒤에 있는 최윤아 코치님?
네.
원래 알았어요?
네.
에이, 원래 몰랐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알았어요. 성은 잘 모르겠는데 이름은 알아요.
이름 뭐예요?
유나.
이틀 동안 배우고 있는데 어때? 잘 가르쳐 주세요?
네.
어떤 걸?
어, 자세나 그런 거 잘 가르쳐 주세요.
진짜?
네. 뭐 틀린 부분 있으면 바로 잡아주시고 꼼꼼하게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좀 무서운 것 같은데 안 무서웠어요?
네. 네.
진짜로?
착하세요.
윤아 언니는 아, 굉장히 유명한 거긴 하지만 발차기 사건은 무조건 나와야죠.
발차기로 유명해졌었는데
그 사건의 발단은 무엇인지, 하지만 언니들은 다 참았는데 왜 막내인 혼자 발차기를 했는지 약간 그런 거를 좀 물어보면 어떨까.
저기 육 개 구단 중에 최윤아 코치 플레이를 닮은, 닮은 선수들이 몇몇 있는데 그걸 봤을 때 아, 정말 나랑 비슷한가? 이 부분이 본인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아니면 아, 그 정도는 아니지, 난데 최윤아인데 뭐 이런 느낌이 있는지 솔직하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정말 냉정하고 솔직하게 나 최윤아인데 하면서 어깨 원래 좋잖아요. 저도 <laughs> 어깨 좋은데 힘 주면서 쟤는 안 돼 뭐 이런 걸 정말 솔직하게.
사실 언니는 그러니까 키는 작은데요. 굉장히 어깨가 조금 어, 어깨가 좀 넓고 넓고 팔이 길어요. 그래서 이제 키가 작아서 드리블 치면서도 커버가 잘 되니까 사실 볼 뺏기가 되게 쉽지 않았어요.
선수 때는 제가 타팀에서 봤을 때는 참 독하다 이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고, 코치 때는 뭐 역시 독하다.
더 독,
<laughs> 더 독하다.
더 독해졌다.
더 독하다. 아, 독한 사람이구나.
사실 뭐 지도자를 하기에는 뭐 센터보다는 오히려 가드들이 전체적인 포지션을 다 보면서 플레이를 하니까 어, 코치로서 조금 더 적합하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고, 또 이제 국가대표 코치도 했었으니까 약간 그런 지도했던 경험에 의해서 비엔케이 코치도 하면서 그런 게 여기서 좀 묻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예전엔 귀여웠는데 지금은 조금 늙었다?
주름이 늘었다.
<laughs> 이 정도? 아, 지금은 여동생이 아니라 약간 누나나 이모뻘, 아, 이모뻘 됐다.
아, 근데 누나, 어, 이모, 이모.
뭐 이 정도?
아, 요, 제가 들은 건데 요즘 그 몸무게를 max를 찍으셨다고 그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는 것 같던데 혹시 그게 이 하이볼 출연하기 위해서 준비하신 거였는지.
그럼 저 뒤에 있는 김은혜 위원님은 어땠어요?
어, 착하세요.
되게
친절해요.
누가 더 예뻐요?
둘 다요. 가릴 수 없어요. 너무 예뻐서.
아, 진짜? 김은혜 위원 해설은 어떤 거?
아, 독해져야 돼요. 유나의 독기가 은혜한테도 갔으면 좋겠어요.
해설위원님들이 실수를 하나 안 하나 설명을, 룰에 대한 설명을 하나 안 하나 제가 항상 모니터하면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언니한테 뭐 한마디만 하면 나 또 틀렸지 약간 그럴 때가 있대요. 근데 저는 제가 듣기에는 조금 같은 여자지만 듣기에는 조금 편한 것 같은데 좀 더 자신 있게 하셨으면 좋겠다. 예.
워낙 선수 때부터 제가 후배긴 했는데 막 독한 말을 잘 못했어요. 예, 그래서 뭐 독하, 독서를 원하신다면 뭐 여기도 있고요.
이렇게 김 의원님이 요즘 위기감 느껴서 텐션이 많이 올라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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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만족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단톡에 있는데 거기에서 맨날 평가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확인하고 목소리를 더 크게 한다든지 아니면 더, 좀 더 적극적으로 한다든지.
네.
저희가 특별하게 응원이랄 게 없는 게, 그런데 떨지 않는 사람이란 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괜히 독한 사람이 아니다.
말을 원래 유나가 말을 잘해요. 그래서 저 인터뷰할 때도 말 잘할 것 같아요. 현장에서도 현장파예요, 유나는. <laughs> 그래서 말 잘할 것 같아요.
어, 많이 떨려도 잘하실 수 있으니까 화이팅! 최윤아 코치님 화이팅!
아니, 단톡방도 있다고 했는데 그럼 김은혜 위원 해설 들어보면 어떠세요?
전 사실 언니 처음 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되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언니한테 늘 얘기하는 게 언니 목소리가 이렇게 좋은지 몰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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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톤을 가지고 있죠.
언니 목소리가, 예, 언니 그러니까요.
예, 김은혜 위원이.
근데 몰랐어요.
예.
그러니까 왜냐면 그냥 이렇게 얘기할 때는
어.
음.
음.
얘기하는데 직접 이렇게 방송에서 들으면 진짜 편안하고 귀에 쏙쏙 들어오고 그런 게 느껴져서 언니가 가끔 뭐 방송으로 하는데 어 근데 언니를 절대 따라갈 수 없는 그런 목소리를 가진 목소리 힘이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되게 부럽기도 하고 멋있기도 해요.
아,
음.
부끄러워라.
부끄러워하시는 게 너무 보기 좋네요.
음.
어, 그러면은 현역 선수 중에 아까 강영수 코치님이 가장 비슷하다.
네.
싶은 후배가 있냐고 물어봤잖아요. 그 후배가 있을까요?
몸매가요? 아니요.
에?
아니, 그냥 뭐 플레이.
<laughs> 아니요.
<laughs> 네?
플레이.
이게 무슨 얘기야?
<laughs> 아니, 어깨 넓으면
<laughs> 네?
어,
솔직하게 없는 것 같아요.
어.
저랑 비슷한 선수, 그러니까 저 어떻게 보면 예은이랑 조금 비슷한 플레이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전 몸싸움을 되게 즐겨
음.
음.
했고, 음,
하는 편이고 예은이는 저보다 어깨가 반만 해서
음.
음.
사실 조금은 다르게 느껴져서
아.
아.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남자친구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거 빼기로 했는데 이거, 아, 이거
맞다.
<laughs> 왜요?
이 질문 안 하기로 했는데.
왜요? 제가 얘기할 수 있잖아요.
아, 그쵸.
네.
그렇죠. 예, 김은혜 위원이 질문을
어서,
아, 그쵸, 그쵸.
할 수 있죠. 예, 음.
음, 네. 이 좋다는 남자가 정말 끊이질 않았었잖아요.
오.
제가 알기로는, 네.
어, 그러셨을 것 같아요.
과거형이죠, 지금.
아,
네네.
딱 오늘 <laughs>
과거, 과거.
아, 아, 과거요,
과거형,
네.
과거요.
과거형.
예.
그러면 지금 남자친구가 있나요? 아니면은 없으면 가장 이 마지막 연애는 언제였어요?
없습니다. 네. 기억도 안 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없고요. 일단 없고 마지막 연애 한 뭐 한 삼, 이, 삼 년?
음.
삼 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어.
그냥
두루두루 잘생긴 남자. 예, 두루두루.
아, 두루두루 잘생긴 남자.
예, 예.
그러면 김은혜 위원처럼 약간 연하남도 괜찮으세요?
어, 그럼요. 좋죠.
어, 너무 좋다.
네.
농구를 좋아했으면 좋겠다, 몰라도 된다.
이제는 네. 몰라도 돼요.
어, 몰라도 돼요.
네.
투머치 토커가 좋다, 아니면 좀 과묵한 스타일이 좋다.
이왕이면 과묵하면 못 살 것 같아요.
네.
아, 그치.
아,
네, 과묵하면 안
아.
음, 재밌게
될 것 같아요. 예,
음.
티키타카도
예.
재밌는 사람. 재밌는 사람 좋아하죠.
되고.
그래서 재밌는 사람을
음.
음,
좋아해서.
음.
그렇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최윤아 코치가 오늘 당황하는 걸 한 번도 제가 못 봤거든요. 나라 퀴즈쇼라고 아세요? 나라 퀴즈쇼?
아, <laughs> 저는 알아요.
네.
그게 뭐예요?
지금부터 질문을 드립니다. 비티에스 멤버를 모두 말하시오.
제이홉? 지, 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 저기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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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 또 누구야?
생각이 안 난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기억나요.
안 돼!
아, 저기 비티에스가 일곱 명이에요?
네.
여섯 명이에요?
<laughs>
일곱 명 아니야?
잠깐만 다시 해볼게요. 비, 진, 제이홉, 알엠, 슈가, 오, 지민.
아까도 이렇게 다섯 명, 어,
어, 한 명 더.
마지막
한 명.
죄송, 죄송합니다.
오 초를 드립니다.
아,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누군데요?
정국 아니에요? 정국?
아!
맞죠?
정국.
맞아요.
아, 난 그 정도는 아는데.
죄송합니다.
넌 아예 몰라.
자, 최윤아
죄송합니다.
자.
예.
코치.
죄송합니다.
<laughs> 앞으로의 계획, 어떤 지도자가 되시고 싶은지.
선수 때도 그랬고 지도자가 돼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제 인생 뭐 철학일 수도 있는데 절대 포기하지 말자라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제 지도자가 되어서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좀 뭔가 좋은 일이든 힘든 일이든 좀 포기하지 않는 그런 지도자가 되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최윤아 코치와 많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진짜 이제 친구들끼리 모여서 뭔가 겨울에 귤 까먹으면서 수다 떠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네, 굉장히 편안하고 재미있었는데 최윤아 코치는 어떠셨는지 소감 들어보고 싶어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오늘 너무 사실 진짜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또 생각보다 너무 편안하게 해주셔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지금도 긴장하고 있는 건지 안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편안하게 해주신 부분들이 많이 느껴져서 너무 예, 감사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천이십사 년도 코치님이 원하시는 모든 거 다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느덧 이렇게 알럽바가 마칠 시간이 또 됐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에 농구 한잔 어때요? 우리 알럽바에서 만나요. 안녕!